천팔백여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어려움과 눈물, 한숨 이런 부분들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이신 이경원 의원께서 낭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이십팔만 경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경원, 양재영, 남광락, 배향선 의원입니다. 올해는 일상을 회복할 수 있으리라는 부푼 기대로 시작한 임인년도 벌써 한 달하고도 보름이 지났습니다. 오늘 저희 더불어민주당 시의원들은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코로나십구 감염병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오미크론이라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더욱 확산되면서 피폐해져가는 시민들의 삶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민주당 의원들은 이 자리에서 정부와 함께 이십팔만 시민들의 복리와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경산시가 시민들이 일상의 삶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루 빨, 하루라도 빨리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추경안을 편성하도록 촉구하고자 합니다. 경산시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처음으로 발생한 이래 이 년이 지난 십이월 현재 무려 오십만 칠천이백오십삼 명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체를 실시해 이 가운데 오천육백칠십사 명이 확진되었고 안타깝게도 사십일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경산시 보건소를 중심으로 천이백여 경산시 공무원들과 소방, 경찰, 의료기관 등이 함께 나서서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있으나 설 연휴 이후 매일 세 자릿수를 넘고 있고 특히 지난 나흘간 매일 이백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 경산 시민들의 삶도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가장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는 것은 일만 칠천여 명에 이르는 소상공인들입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은 지금 정부의 재난지원금만으로 버티기에는 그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이미 지난 이천이십 년 감염병 확산 초기에 받은 소상공인 대출은 그 원금 상환일이 도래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강화되는 방역 단계로 원금 상환은 고사하고 이자도 제대로, 제대로 제때 납부하기 힘든 벅찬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시의원들은 경산시와 경산시의회 관내 소상공인 회생대책을 즉각적으로 수립해 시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경산시에 요구합니다. 첫째, 감염병 확산 이 년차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서 경산 관내 일만 칠천여 소상공인들의 피해 실태를 즉각 조사하고 지원 대책을 강구하라. 둘째, 경상북도와 경산시가 출자해 설립한 신용, 경북신용보증재단의 특례보증제도를 확대 시행, 타 지자체 한도금액 삼천만 원의 영 점 이 퍼센트 금리 수준으로 즉각 지원하라. 셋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소비 진작을 위해 지역화폐 예산 확대 및 사용금액 한도를 대폭 상향 조정하라. 넷째, 최소 이백억 원 규모의 관내 일만 칠천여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일 차 추경안을 편성해 지역경제가 숨을 쉴 수 있도록 지원책을 마련하라. 벼랑 끝에 내몰린 시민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경산시는 하루빨리 추경을 편성하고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지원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최영조 경산시장은 소상공인들이 극단적 선택을 할 때까지 기다릴 것입니까? 무너져가는 소상공 자영업자의 안타까운 절규가 들리지 않는 것입니까? 아니면 모른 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소상공 자영업자는 약 이 년 동안 참아내고 버텨내왔으나 이제 그 한계점에 왔다고 안타까운 외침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시민들의 삶을 외면하면 이제 경산의 지역경제 기반이 무너져 내리고 말 것입니다.
결국 민생이 제일 중요합니다. 벼랑 끝에 내몰린 시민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경산시는 하루빨리 추경을 편성하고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지원책을 하루빨리 마련해야 합니다. 최영조 경산시장님을 비롯한 십사 명의 시의원들은 유월 삼십일 남은 임기까지 시민들의 대리인으로서 그 맡은 임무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며 시민의 삶을 지켜내는 경산시청 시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최영주 시장은 이번 주까지 저희들 기자회견문에 대한 답변을 주시기 바랍니다. 답변이 없을 시 다음 주부터는 더더욱더 강도 높은 투쟁에 임할 것입니다. 엄중한 대통령 선거 시기임에도 저희들은 민생이 먼저라는 것을 시장님이 아셔야 될 것이고, 다음 주부터는 더 강도 있는 연대를 통한 투쟁을 강행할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